서울에서 살던 사람들이 에, 그 양천구, 목동 같은 데 잘 살다가 이혼 한 번 하거나 직장을 잃으면은 저 부천 정도 갑니다. 부천 있다가 또 살기 어려워지면은 그럼 저기 그 인천 가가 중구나 남구나 이리 쪽에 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발백중 윤관옥입니다의 윤관옥입니다. 오늘은 지난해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른바 이부망천 발언으로 인천과 부천 시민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던 장본인이 있었죠. 바로 자유한국당 대구광역시 북구갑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태옥 국회의원인데요. 아, 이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저희 인천일보TV 제작진은 인천과 경기, 경기 인천의 이 대표 언론인 인천일보 티비를 통해서 인천과 부천 그리고 경기도민에게 깊은 사죄의 말씀을 공식적으로 전하고 싶다는 이 정태옥 의원 측의 입장을 전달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정태옥 의원을 일방적으로 옹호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이 사죄의 자리를 마련해 드렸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 이번 방송은 인천일보 티비를 통해서 방송이 되고요. 인천일보를 통해서 지면을 통해서도 인천과 경기 이 시민, 도민 여러분들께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네, 스튜디오에 정태옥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인천 시민 그리고 경기도민 여러분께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인천 시민 그리고 경기도민 그리고 인천일보의 애독자와 인천일보 티비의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난 그 지방선거 때 사실 제가 뜻하지 않는 말로 어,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드린 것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실제 저는 인천에서 오랜 그 공무원 생활을 해서 남들보다 많은 애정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잘못된 표현으로 인해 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드린 것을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어, 한편으로는 이것이 그동안에도 여러 번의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 사죄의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인천 지역의 가장 대표 언론인 인천일보를 통해 한 번 더 하는 것이 예의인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지난해 육 일삼 지방선거 기간 당시 자유한국당의 대변인을 입을 맡으셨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아, 이혼을 하면 부천에 살고 또 망하면 인천에 산다, 이런 요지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어떤 상황에서 그런 발언들이 이렇게 나왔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상황 자체는 이제 선거를 딱 일주일 앞에 두고 전국적인 지역별 판세를 분석하는 티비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때 네 개 당의 대변인들이 각각 와가지고 자기 지역별로 자기 입장을 설명하는 자리였는데 마침 서울하고 경기하고 그다음에 인천하는 순서였는데 민주당 대변인 쪽에서 그 당시에 인천의 현역 시, 어, 시장이 우리 자유한국당 소속이었습니다. 그분의 그, 저, 실정을 뭐 한 일곱 가지 지표를 통해 가지고 쭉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반론을 제기하면서 어, 일부 예를 잘못 든 데서부터 어, 이야기가 됐고, 거기서 아까 이야기하신 이부망천이라는 말은 제가 <laughs> 잘못 말한 것을 사후에 아마 그렇게 말을 붙여가지고 어, 됐는 것입니다. 어쨌든 뭐, 어, 경위는 어쨌든 간에 제가 굉장히 신중했어야 될 티비 토론에서 상당히 부적절한 발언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때 당시로는 어, 상당히 책임을 지고 제가 어, 대변인도 두고 그 당에도 탈당을 했, 했는 그런 사, 사고라 그러나 그런 일이었습니다.
네, 그런 이제 배경이었군요.
예.
네, 그래서 당시에 티비에 출연하셔서 직접적으로 정 의원께서 이 이부망천이다 이런 단어를 쓰시지는 않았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있는 인천에 대한 여러 가지 통계 수치가 어떠, 어, 저, 저, 통계 수치를 그 민주당에서 먼저 거론한 것에 대해서, 어, 그러면은 그 통계 수치가 왜 그래 됐는가를 예를 드는 과정에서 나왔는 거지, 그걸 였는 거지.
네,
제가 뭐 그런, 어, 특히 제가 인천에서 직접 근무까지 했, 어, 오랫동안 근무까지 했는 사람이 그런 그 뭐 묘욕을 할 의사가 있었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말도 제가 직접 한 것도 아니었고.
네,
예.
네. 지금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정 의원께서는 과거에 아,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이죠.
예.
송영길 의원이 인천광역시장을 맡고 있을 때 바로 최참모 그 보좌 역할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인천광역시 기획관리실장을 역대 기획관리실장 중에 가장 장기간 동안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누구보다도 인천과 경기 지역 상황에 대해 소상하게 비교적 수치상으로 또 통계적으로 또 내용적으로 깊이 있게 알고 계셨던 분인데 이런 발언이 나와서 인천 시민들로서는 또 특히 부천 시민들로서는 큰 실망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예.
그때 그 부분이 일파만파 커지면서 시민단체에서 이 성명서도 발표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굉장히 입장이 난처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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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심경이 어떠셨어요?
어, 아까 그 윤관옥 국장님 이야기했듯이 정말 저 자신도 인천에 굉장히 그 공무원 경력에서 중요한 시간을 보냈고, 그때 당시 저도 참 인천의 재정적인 어려움을 극복해서 노력해가 인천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결과론적으로 저희 의도와는 관계없이 인천 시민들에게 많은 마음의 상처를 드린 걸 진심으로 사죄하고, 저 제 진심이 참 이렇게 잘못 표현될 수 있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참 저도 너무너무 당혹스러웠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그러셨겠군요. 정말 나름대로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모든 세상의 이 비난을 한 몸에 이렇게 짊어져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으니까요.
네.
뚜렷하게 해명할 수 있는 길도 마땅치가 않았고요.
예, 예.
그래서 스스로 자진 탈당을 하셨어요.
예.
그랬다가 최근 이 칠 개월 만에 심사를 거쳐서 자유한국당으로 복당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이제 이부망천이라는 이런 그 어떤 이 사회적 비난 이 속에서 칠 개월 만에 복당을 하셨는데 지금 심경은 어떻습니까?
예. 어, 사실 그 정확히는 한 팔 개월 정도 되는 기간이 참 쉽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자체가 엄청 어, 심정적으로 어려운 시간이었고, 그리고 또 어, 정치인에게 당을 떠난다는 것은 굉장히 에, 사실 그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또 한편으로는 어, 이 정치인이 말의 이, 그 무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생각하는 시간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진심으로 저희를 어, 아껴주는 분들도 어, 영없지 않았습니다. 특히 인천 시민들 중에 저를 예전부터 가까이 지내던 분들로부터 오히려 용기를 내라는 이야기도 어, 듣고 해가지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정말 진심으로 어려운 시간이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제가 약간 더 어, 성숙하는, 음, 그리고 정치인이 말의 무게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말의 무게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부분들을 깨달았고 또 더 보다 에, 성숙한 어떤 정치인으로 거듭나는 그런 오히려 계기가 됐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음. 예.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앞서 얘기도 있었습니다만 과거에 행정관료로 오랫동안 음, 지내지 않으셨습니까?
예. 예. 예.
인천과 특히 깊은 인연이 있으신데요.
예.
어, 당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송영길 당시 에, 인천광역시장 이 시절에 기획관리실장을 맡아서 인천광역시의 재정위기 극복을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좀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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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 년 칠월에 이제 왔는데, 그때 당시가 아, 우리나라 상황 자체가 이천팔 년 겨울에 이제 금융위기가 왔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모든 금융이 경색되고 부동산이 대거 폭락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인천의 이제 그 사정은 어, 많은 은행 융자나 돈을 빌려가지고 어, 검단 신도시, 그러니까 루원시티, 그리고 어, 송도, 청라, 영종 신도시를 엄청나게 개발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빚을 내가 개발을 내가 그걸 다시 한번 팔아야만이 자원이, 아, 자금이 회전이 되는데, 많은 빚을 내 가지고 어, 투자만 해놔놓고 한 번도 제대로 이제 자금을 회전이 안 된 상태니까 인천시가 엄청나게 빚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리금 상환만 해도 하루에 몇 천만 원씩 이래, 하루에 몇 천만 원씩 이래 원리금이 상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 이제 현금 흐름, 그러니까 현금 흐름을 어, 제대로 확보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 당시로는 큰 돈은 아니었지만 전 공무원들이 봉급을 반납을 했습니다. 저 자신도 그때 약 한 천백만, 연 천백만 원 정도, 연봉 천백만 원 정도를 어, 자진 반납을 해, 어, 했고, 그리고 또 어, 그 어느 일정 시점이 내가 지금 날짜는 기억 안 나는데 하루에는 공무원 수당을 주고 나니까 인천시 전체 그 평균 잔고가, 아, 실제 잔고가 이십일억밖에 남지 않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네. 아.
보통 인천이 아무리 어려워도 이천억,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시정이 돌아가려고 하면은 약 오천억에서 칠천억 정도의 평균 잔고가 있어야만이 정상적인 되는데 이십일억밖에 남지 않는 그런 절박한 상황까지 갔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재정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특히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좀 돈이 될 만한 재산을 이래 그때는 뭐 매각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시절이었고, 그리고 또 급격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그때 당시에 인천 아시안게임을 준비하는 거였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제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좀 연기하고, 그 다음에 인천 아시안게임을 좀 전략해가지고 예, 어, 사업을 준비하고, 그리고 또 어, 어느 정도 좀 매각 가능한 재산을 열심히 파는, 그리고 그 매각 가능이 팔리지 않는 거를 팔려고 하니까 아, 상당히 뭡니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매각을 해서. 네. 팔고.
그걸 적극적으로 찾아가 설득하고 이런 과정에서 일부 오해도 받고 이래가지고 제가 감사원에서 처음에는 어, 배임죄로 검찰 고발까지 뭐 검토됐었습니다.
네. 네.
그러다가 그 후에 이제 제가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해가지고 그냥 경징, 아, 경징계로 끝났습니다만, 그 과정에서도 저도 엄청나게 <laughs> 어, 예.
아, 예. 네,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겠군요. 네.
그때 특히 뭐 지난 이야기입니다만은 어, 인천시장님이 예, 그때 야당이었기 때문에 에, 또 이래 설득하기가 좀 일부 또 쉽지가 않는 면도 좀 일부 있었습니다.
네, 설득한다는 건 중앙정부를 설득하기가 쉽지 않은, 아, 감사원을 설득하기가,
아니, 감사원을 왜, 왜 이렇게 재산을 팔아야 된, 아, 팔았어야만 됐고 왜 그 가격에 팔았어야 됐는지를 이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명, 아, 예, 예.
네, 소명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 그때는 그 실질적인 상황은 누구도 부동산을 안 살려고 할 때 우리가 그래서 적극적으로 팔아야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음, 그런 어려움들을 겪으면서도 인천광역시의 재정위기 극복하는 데 굉장히 앞장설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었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있는 동안에 시장님은 이제 송영길 시장님이었지만 제가 있는 삼 년여 기획관리장 동안에 부시장님이 그 세 분이나 바뀌고, 어, 정무부 시장님도 두 번, 두 분이나 바뀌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아, 기획관리실장이 서열상으로는 좀 낮지만은 제일 그래도 그 오래 장기간 재직하면서 저, 어, 시, 시의 금고지기 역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그때의 심적 부담감이 굉장히 컸을 것 같은데요.
예.
지금은 인천광역시의 이 재정 상황이 좀 많이 호전됐다고는 해요.
예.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재정이 어려운 것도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인천 자체의 어려움이라기보다도 금융위기가 옴으로 인해서 현금 유동성이 돌아가는 것에서 경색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많은 이제 은행 융자를 내 가지고 검단 신도시, 루원시티, 송도, 영종, 청라 신도시를 개발하는데 많은 돈을 터져가지고 그걸 팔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래 됐는데, 어, 그러나 그 이후에 이제 일부 재산이 제가 어, 떠나고 난 이후입니다만은 좀 팔리고, 그리고 또 국가로부터 교부세를 또 많이 좀 확보하는 이런 노력을 해가지고 지금도 완전히 이제 재정위기는 끝난 건 아닙니다만은 상당히 극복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그 해보면은, 제가 인천시에 있다가 그 후에 제가 이제 서울시에도 오래 근무했었고 대구시 부시장도 했고 이래 과정을 보면은 인천시는 실질적으로 인천 시민들이 별로 느끼지를 않아서 그렇지 상당히 에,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도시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인천이 전체적으로 땅 자체가 섬을 제외하더라도 굉장히 땅이 넓은 데다가 대부분 평지고 택지와 산업용지로 개발 가능한 땅이 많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 외부에서 사람들이 오거나 기업이 오거나 공장이 오는 걸 받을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서울, 대구, 어, 인천 했고, 그다음에 실제로 부산이나 아, 광주 이런 데하고 비교했을 때 가장 그 발전 가능성이 높은 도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정위기는 그때 당시에도 우리도 일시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앞으로도 아마 쉽게 이제 극복이 되고 아마 더 인천은 발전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발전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행정 전문가로서 이제 그런 식견을 갖고 계시는 거군요.
예.
네. 오랜 동안 행정관료 생활을 해 오셨었는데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국회의원, 정치인으로 신분이 바뀌셨습니다.
예, 예. 예.
평소에도 이 지방자치, 또 지방분권에 대한 이 관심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정 의원께서 이 특히 소방공무원들의 국가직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우리나라가 오천만이지만 작은 나라 같지만 실제로 굉장히 큰 나라인데, 이걸 단일 체제로 가는 것보다도 지방 분권의 다양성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실험이 가능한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지방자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이번에 그 이 민주당에서 어 이제 강원도 산불 난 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소방 그 시설의 어떤 현대화나 이런 거를 이야기해서 갑자기 소방공무원을 국가직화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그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소방의 문제는 어 지방의 재정이 열악해 가지고 충분히 소방이나 또 산림청에 그 뭡니까 불을 끄고 하는데 시설이 부족해 가지고 돈의 문제지, 이걸 다시 지방자치의 고유 업무, 전 세계적으로 소방 업무 같이 지방자치단체 고유 업무가 없습니다.
네.
그걸 다시 국가가 가져간다라는 것은 얼마 전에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개헌의 대명분이 민주당이 할 때가 지방분권을 강화하자는 거였거든요. 그거하고도 맞지도 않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방공무원의 소방직화, 아, 국가직화보다는 국가 재정을 좀 더 과감하게 이제 지방으로 넘겨주고 넘겨주는 방법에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소방 같은 경우에는 어, 목적 교부세 같은 것을 대거 신설해가지고 그래서 재정을 많이 넘겨줘가 지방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재원을 주는 것이 마치, 마치 지방공무원을 국가적으로 한다면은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소방공무원을 전부 다 국가직화 때문에 지금 현재 인천 소방본부나 소방 그 파출소나 소방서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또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럼 그걸 다시 국가가 다 사들일 수도 없을 거고, 그럼 그거를 지방자치단체 고유재산을 또 국가에 대해서 무상 양도할 수도 없는 엄청난 문제가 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국가 재정을 지방에다가 충분히 소방 관련 시설이나 예산을 줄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지, 지방 고유 업무를 국가로 가져가서 해결할 문제는 아니다. 오히려 국가가 가지고 있는 많은 기능을 지방으로 넘겨주는 것이 어떤 큰 자치분권의 큰 대세에 맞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자, 인천 시민들이 삼백만 명입니다. 경기도민들은 천삼백오백만, 천삼백오십만 명에 이르는데요. 정말 큰 지역인데요. 예. 인천 시민과 경기도민 이 여러분들, 그리고 인천일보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라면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오늘 그 인천일보 티비사의 어, 그 배려로 제가 이런 자리를 가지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지난 지방선거 때에 제가 아, 부주의한 말로 어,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드린 것을 다시 한번 사죄드리고, 이를 계기로 해가지고 제가 앞으로 의정활동을 하는 동안에 좀 더 인천이나 아, 그 경기 지역 발전에 더 관심을 기울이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더 하도록 하겠다는 것을 제게 약속드립니다.
네, 오늘 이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시고 이 직접 참여해서 아, 인천 시민 그리고 부천 시민, 경기도민 여러분들께 공식 사과에 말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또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물론 정태옥 의원 측에서는 이 하고 싶은 말들이 참 많으셨겠죠. 그렇지만 일각에서는 굳이 이미 지난 이 사안 이슈에 대해서 다시 이 문제를 제기하고 또 공식 사과를 한다라면 긁어부스럼이 되지 않겠냐라는 부분에 대한 고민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심 어린 마음으로 어, 마음의 상처를 입은 인천 시민과 부천 시민 여러분들께 공식 사과의 자리를 갖는 것이 도리겠다, 그게 정도겠다라는 판단을 했다라는 게 정 의원의 이야기인데요. 그 진심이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얼마나 전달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이 말의 중요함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두가 함께 느끼는 자리가 됐기를 바라겠습니다. 지역구는 비록 지금 현재 대구광역시지만 인천과 경기를 위해 또 인천과 경기 시민과 도민들에게 평생 이 사과하는, 사죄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역 발전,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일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오늘 백발백중 윤관옥입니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인천일보 이천십구 인천 경기 연감 발간. 다양한 생활 정보를 비롯해 인천 경기의 역사와 현황을 한눈에, 인천 경기의 종합자료집, 대한민국 지성인의 대백과사전, 인천 경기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이천십구 인천 경기 연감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